첫 번째 어떻게 말해요? 저는 일단 첫 번째 어떻게 말해요? 저는 일단 이렇게 말해야 돼요. 한 줄 서주세요. 한 줄. 한 줄. 둘, 셋. 아이즈원. 뭐라고? 아, 지금 하고 있었어. 내가 지목해. 안녕하세요. 안 들려.
근데 이렇게 말하면 어떻게 되는데요?
언니 방에 놔둬야겠다 이거. 조용히 좀 하라고.
선생님 강퇴시켜주세요.
이거 이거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? 집에 예나 언니 방에다 놔두게.
퇴장시켜주세요.
예나 언니 너무 시끄러워가지고.
어? 어? 아, 이게 낮이다. 말할 수 있다. 말할 수 있다.
아. 잘 수 있어. 타장 시작.
좋아.
싱크 파노라마.
예.
여기까지 괜찮아. 아하. 설마 우리 때? 아니야 아니야.
아싸, 나도 아니다.
이거 진짜 힘들다.
아이즈원 파노라마 많이 들어주세요, 여러분.
너무 많이 까졌어.
춤춰야지.
빨리
무지개.
야, 숨이 안 쉬어져 이거.
그러니까요. 두두두두.
아, 제발 제발.
One, two, three, four.
아니 은비 언니 슛소리 때문에 언니 센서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이거 안 되겠다. 이거 안 돼. 아 이거 아닌 것 같아. 아 이렇게 진짜 춤도 헷갈려.
너 아까 틀린 거 다 봤어.
어, 거기 켜져 있겠는데?
제발요 제발요.
이거 넘기자.
Let's go.
저기까지 가야 되는데.
나 요쯤.
나 요쯤.
몇 분이나 잘 수 있죠, 여러분? 여러분, <laughs> 여러분, 여러분.
확인하자, 확인하자.
민주 알아보고 와. 우리 자고 있을게.
아, 같이 보자.
이십사 분.
진짜요?
이십사 분?
이십사 분? 이십사 분?
아, 찾아, 찾아. 만족, 만족, 만족.
안녕히 주무세요.
이번 촬영 좋다.
좀만 더 자자. 오 분만 더요.
일어나세요, 여러분.
어,
어우, 진짜 잤다. 일어나요, 채연 언니.
잘 잤다. 진짜 잔 거 같아.
이십사 분.
나,
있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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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나.
무거워?
아이, 잘 잤다.
가자.
신발 신고 나가자. 잘 잤습니다. 슬레이트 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어! 아! <laughs> 네.
멤버 거야?
멤버, 멤버 건데 지금 생각나는 로또 번호 여섯 개.
오, 진짜?
로또 번호, 로또 번호 여섯 개.
누가 썼냐?
느낌 채연 언니인데 약간?
재밌겠다.
이십육, 이십사, 삼십오.
어, 이거 지금 감독님 적으시는 것 같은데. 적어, 적어, 적어.
삼십팔, 사십사. 하나 더 삼십육.
이지원 빨리 적어요.
이지원 빨리 적어.
빨리 적어요, 빨리.
아니, 근데 저 누구 질문이에요?
어, 그러네.
느낌이 채연 언니야. 이런 거 물어볼 사람이.
궁금해, 궁금해.
셀카 인증할게요. 하나, 둘, 셋. 짠! 짠!
내 거 걸려라. 내 거 걸려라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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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역대 타이틀곡 중 가장 좋아하는 곡 안무 딱 오 초만 보여주세요.
와!
딱 역시.
대박이다.
내가 이거 이모티콘 보니까 이건 딱 민주가 쓴 것 같은데.
하하, 맞습니다.
제가 가장 좋아하는 곡은 어, 데뷔곡 La Vie en Rose입니다.
예! 라라라라 병
보여줘.
오, 육, 칠, 팔.
우예 빵빵빵 일 초
사 초. 사 초. 사 초. 사 초.
오 초.
오 초.
아, 진짜.
깔끔하네요.
춤을 더 보고 싶어가지고.
궁금해, 궁금해. 입을 때 순서가 어떻게 되나요?
와, 옷 입을 때 순서.
야, 이거 되게 질문이 좀 그렇다.
아, 그 첫 번째 어떻게 말해요? 저는 일단 그 첫 번째 어떻게 말해요? 저는 일단 바지부터 입습니다. 바지는 오른쪽부터 넣어요.
저는 윗도리부터 입는데요.
저도 상의부터 입는데요.
하이바. 에? 혼자요?
맨날 달라. 전 양말부터 신어요.
이상해.
아, 언니가 제일 이상해.
은비 언니 옆에 못 있겠어요.
궁금해, 궁금해.
나만 아는 멤버들의 비밀 한 가지는?
우와. 비밀 한 가지?
다 아는.
아, 무서워.
나코니 룸메이트니까 뭐 있어요?
룸메이트니까.
그냥 사소한 거라도.
비방용밖에 몰라가지고. 비방용밖에 몰라가지고.
약간의 티엠아이로 나코와 유리는 매일 밤 매일 밤 어, 한 시간 정도 매일 밤 어, 한 시간 정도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진다.
아, 맞아, 맞아.
진짜요?
맞아.
둘이 무슨 얘기해?
닭발, 닭발 얘기 자주 하잖아, 닭발.
닭발 얘기. 닭발 얘기?
닭발 먹으면서 무슨 얘기 했어요?
<laughs> 많은 이야기를 나눴죠. <laughs>
원영이 머리에 쓴 게 이게 이십사 케이라고.
아, 맞아요. 순금이었거든요.
우와, 진짜요? 진짜요? 우와, 진짜요? 진짜요?
아이, 거짓말이야.